척추인데요. 척추는 이제 골반에 천골의 무게중심을 갖다가 천골로 줍니다. 그래서 이제 저기가 구심점이 되는 거고요. 여기를 원심점으로 만듭니다. 골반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위에 다리를 갖다 뒤로 했어요. 그래서 무게중심을 뒤로 뺐습니다. 자, 이 천골서부터 쭉 기둥으로 연결돼서 여기 후두하고 만나는 여기가 척주라고 하고, 지금은 이제 포커스는 경추부에 맞춥니다. 자, 수평으로 유지를 한 상태에서요. 네, 고개를 돌립니다. 이렇게 돌리게 되면 이제 흉추, 경흉 관절부하고 후두하고 경추가 만나는 관절부 보다는 이 가운데 변곡점이 많이 일어났어요. 이 가운데가 제일 많이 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목적이 그러니까 환추 후두 관절이라든가 이 경추하고 흉추가 많은 견관절 이쪽에는 이제 별로 텐션이 없고 이 가운데만 일어나기 때문에 약간 아쉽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돌린 상태에서요. 예, 목을 잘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대로 거상을 하세요. 상체 무게 때문에 환추 후두 관절이 늘어나지 않을 수가 없죠. 그 상태로 돌립니다. 다시 앞으로 굴곡을 해주게 되면 환추 후두 관절하고 환추 축추 관절이 완벽하게 스트레칭이 됩니다. 너무 오랫동안 하게 되면 아무래도 혈류장애가 생길 수 있으니까 다시 앞을 풀고를 반복을 하십니다. 고개는 수평을 유지해 주세요. 자, 반대로 돌립니다. 락을 채웠고요. 그 상태에서 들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 상체의 무게중심 때문에 중력에 의해서 환추 후두 관절이 늘어나요. 앞쪽으로 이렇게 굴곡이나 신전을 시킬 수도 있는데 불안정하면 계속 돌립니다. 돌린 상태에서 락이 채워진 상태에서 굴곡, 신전을 조금만 도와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요 기전을 설명을 하면 골반에서 천골이 척추를 갖다 잠그고 있습니다. 그 무게중심은 저쪽 구심점, 저 골반 쪽이 되는 거고요. 이쪽은 이 무게중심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유연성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전이 가능한 겁니다. 쉽게 회전이 됐죠. 쉽게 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쉐입 자체를 갖다가 twisting shape으로 만드는데, 아쉬운 것은 이 상태에서는 이 경추하고 흉추하는 견흉 관절하고 환추 후두 관절의 그 twisting보다는 이 가운데 원주율이 제일 많이 감소되는 부위가 가운데입니다. 그러니까 가운데에서는 적절한 그 스트레칭이 일어나지만 이 원심 이 부위는 스트레칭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게 단점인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목을 조심하시고요. 돌리고 더 이상 돌아가지 않으면 그대로 들어 올립니다. 몸을 바짝 붙여가지고 어깨 힘으로 들어 올리세요. 자, 손끝, 컨택 포인트는 손가락 끝은 바로 환축 후두관절, 그 접합부에 고정을 시켜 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twisting을 하게 되면, 조금 더 많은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되고요. 점점 점점 무게중심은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분돼서 목을 자연스럽게 스트레칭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굉장히 유연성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유연성이 없어도 스트레칭이 되는 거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천하시면 되겠어요. 자, 계속 반대로 돌렸으니까 그 반대를 해서 이완성을 한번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원 상태로 구조물들이 백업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터치를 해주는 거하고 그냥 계속 같은 방향만 하는 거하고는 약간 다릅니다.